자, 다음 함수는 어, 참 이 링크를 다루는데 묘미를 살려주는 그런 함수예요. reverse라는 함수인데 리스트의 노드 순서를 역순으로 바꾸는 연산을 해주는 함수를 작성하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어, 이 L이라는 리스트 포인터만 딸랑 줬습니다. 그러면 요걸 가지고 새로운 리스트 포인터를 반환을 하는 게 이 함수의 역할이에요. 이 리스트를 기존의 리스트를 첫 번째 노드부터 쭉 훑어가면서 노드의 데이터 부만 빼서 새로 노드 할당 받아서 새 리스트에다가 앞에 붙이기를 계속하면 계속하면 역순으로 리스트가 만들어지겠죠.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렇게 하려면 malloc을 새로 다 받아야 돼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고 링크 파트만 아, 반대 방향으로 딱 돌려서 어, 역순의 링크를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동작하는지 알기 위해서 노드 네 개짜리 링크를 만들어 볼게요. 노드 네 개짜리 이렇게 가리키고 있겠죠. 그리고 L은 어, L은 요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어, 피큐알이라는 포인터를 사용했죠. 이거를 이용해서 어떻게 하는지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에서의 아이디어는 Q가 현재 노드예요. 그냥 어, 한 번, 한 번 전진해서 피큐알이 어떤 모양을 하고 있는지 어, 그려볼게요. 자, 요게 P, Q, R 세 개 다 포인터죠. P는 다음 노 처리할 노드를 가리키고 Q는 현재 처리할 노드, R은 어, 현재 처리할 노드가 가리켜야 될, 그러니까 어, L, L이라는 기존 리스트 입장에서 보면 Q의 선행 노드를 가리키고 있게 돼요. 이렇게 하면 R이 왜 뒤따라와 줘야 되냐 하면 Q가 지금 현재는 Q 다음 노드, 오른편에 있는 노드를 가리키고 있지만 요것으로 가리키고 있지만 어, 이게 뒤집어질 경우에는 이게 이쪽 노드를, 왼쪽 노드를 가리켜야 되죠. 그래서 R이 뒤에서 따라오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요것을 요대로 한, 한 칸씩 shift, 오른쪽으로 shift 하게 돼서 P가 여기, Q가 여기, R이 여기를 가리키게 된다면 그 상태에서 또 Q의 링크에다가는 R 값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요것도 요 뒤에 있는 노드를 가리키게 되겠죠.
자, 이렇게까지 만들어졌다고 생각하고 한번 이거를 따라가 봅시다. While P가 null이 아닌 동안, P가 지금 null이 아니죠. 어, 노드를 가리키고 있어요. R에다간 Q를 받고 Q에다간 P를 받고 P에다간 P의 링크를 받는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한 칸씩 shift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이 이 세 문장이 합해서 어, 오른편으로 shift, 즉 어, 피큐알이 한 칸씩 오른편으로 가, 가는 겁니다. R에다가는 Q를 받아요. 그러면 R이 다음 걸 가리키게 되죠. Q에다간 P를 받아요. 그럼 Q도 다음 걸 가리키게 되죠. P에다가는 P의 링크를 넣어요. 그럼 P는 다음 칸을 가리키게 되죠. 그래서 이 세 문장 합해서 피큐알을 다 오른쪽으로 한 칸씩 shift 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는 일이 이게 이제 링크를 뒤집는 일이에요. Q equal Q의 링, Q의 링크에다 R을 넣는 거죠. 그럼 지금 이게 shift 된 상태라고 보고 여기서부터 할게요. Q의 링크에다가 R을 넣으면 얘를 가리키게 되죠. 이 링크는 끊어졌어요. 네, 됐죠. 그리고 다시 한번 돌려봅시다. R은 Q, R은 요걸 가리키고 Q는 P니까 Q는 이걸 안 가리키고 이걸 가리키고 P는 P의 링크니까 요거를 가리키게 되죠. 예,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이 상태에서 또 Q의 링크에다가는 R을 넣는 거예요. 그럼 얘는 이제 요걸 가리키죠. 뒤에 걸 안 가리키고 다음 계속 가봅시다. P가 null이 아니죠. 그럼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R은 Q를 받았으니까 이걸 가리키고 Q는 Q는 P를 받으니까 요걸 가리키고 그 다음에 P는 P는 이제 P에 링크하니까 null 포인터가 되었죠. 그런 상태에서 Q의 링크에다가 R을 넣는 것이죠. 되었어요. 그런 다음에 다시 올라와서 P가 null이 아니냐? P가 null이죠. 그러니까 빠져나갑니다. 빠져나가면 여기에서 L에다가는 P가 아니라 P는 하나 한 칸 더 가서 null 값을 받아버렸으니까 지금 Q가 이걸 가리키고 있죠. 기존의 마지막 노드. 그래서 이 Q를 Q를 반환을 하면 바로 어, 순서가 역순으로 뒤집어진 어, 역순 연결 리스트를 보내게 되는 겁니다. 잘 이해하셨나요? 어, 지금 요거를 어, 한, 변수 이름을 PQR 이렇게 짓는 것보다 뭐 current, next, pre 이렇게 지어놨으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고쳐서 한번 해보시는 거를 장려하고요. 네, 변수 이름을 단순한 그 횟수만 세기 위한 반복 제어 변수는 i, j, k 이런 거 쓰기도 하는데 아, 이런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변수 이름은 반드시 어, 의미 있는 이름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름 바꿔, 바꿔서 보는 거는 각자의 몫으로 남겨놓고 어, reverse라는 함수 여기까지로 정리할게요. 이제 어, sub 함수들이 다 완성되었고 메인 함수 수정하면 됩니다. 메인 함수도 기존에 있던 거 지우고 메인 함수는 기존에 있던 거 지우고 새로 이 내용으로 해보도록 합시다. 이 내용은 기존에 있던 함수들도 불러요. 부르긴 부르는데 어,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제 그 요 초록색으로 된 부분 search node라든가 delete node, 어, reverse 이런 것들을 네, 이런, 아, 지금 빨간색, 초록색은 예전 거, 지금 거가 아니라 단락을 나누기 위해서 다른 색으로 한 거네요. 이번에 새로 배운 search node, 그 다음에 delete node, reverse 이런 것을 테스트하기 위한 거예요. 먼저 월수 일 순서대로 어, 삽입하고 한번 리스트 내용 확인하고 그 다음에 수 노드를 탐색해 보죠. 탐색하면 노드 포인터가 돌아오죠. 노드 포인터가 null일 때는 수가 없단 얘기니까 찾는 데이터가 없다. 그 다음에 찾았을 때는 그거의 데이터를 뭐, 뭐를 찾았습니다. 이렇게 보내주는 걸로 했어요. 그 다음에는 리스트에 수 뒤에 금 노드를 삽입했대요. 그래서 아, P라는 노드를 지금 수, 수를 이용해서 찾았죠. 그 P를 주면서 그러면 P는 수를 가지고 있으니까 P 노드 뒤에다가 금을 삽입하는 거를 해봤어요. 그리고 일이라는 노드, 맨 마지막 노드죠. 그거를 삭제를 하기 위해서 삭제하기 전에 한번 찾아서 P라는 노드를 가진 다음에 그걸 주면서 delete node를 시켰죠. 여기에서 내용으로서 찾아서 찾은 그 노드를 주면서 일이라는 노드를 delete 시켰어요. delete 된 상태를 다시 한번 검사하고 어, 그 다음에 리스트를 역순으로 만들어서 또 한번 검사하고 예, 그 다음에는 전부 free 시키고 빈 리스트가 있는지는 검사 안 하고 그냥 free 시키고 끝났네요. 이렇게 해서 예, 각자 다 타이핑 하셨을 것 같아요. 긴 예제지만 타이핑해서 보도록 합시다. 어, 여기까지는 아까 작성한 노드고 노드고 여기서 delete node, search node, reverse 이렇게 하고 메인 함수도 지금 현재 걸로 다 바꿨어요. 컨트롤 에프파이브 해서 세 개 있고 그 다음에 탐색했고 탐색한 거 뒤에 삽입했고 다시 탐색해서 삭제했고 역순으로 바꿨고 잘 되고 있죠? 네. 각자 타이핑해서 어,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이 챕터를 시작할 때 연결 리스트의 종류가 세 개 있는 거를 보셨을 거예요. 단순 연결 리스트, 그 다음에 뭐, 뭐 이렇게 있었죠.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것은 연결 리스트의 기본형인 단순 연결 리스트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처음에 노드 포인터가 대표 주소로 있고 그 다음에 할당받은 노드들이 링크 필드를 이용해서 쭉 연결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노드는 링크 필드에 null 포인터를 가졌어요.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의 문제점은 뭐냐 하면 한 방향으로 링크를 쭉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방향으로만 흘러야 되고 그거 플러스 어, 모든 서치 과정은 반드시 L에서부터만 시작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링, 어, 노드가 이렇게 중간에 없고 하나, 둘, 셋, 네 개의 노드를 가졌다고 해봅시다. 제가 어, 어떤 서치를 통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노드에 가서 찾았어요. 그러면 내가 어, 서치하던 포인터가 이 세 번째 노드를 가리키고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무슨 작업을 한 다음에 이제 다시 어, 다른 내용이 어디 있나 찾고 싶어요. 그런데 내가 한번 찾은 내용이 있는 이 근처에, 이 근방에 지금은 우리가 노드가 네 개밖에 없지만 사천 개, 사만 개 있다고 생각해 보면 이 근방에서 찾을 가능성이 더 높아요. 앞에서부터 쭉 다시 찾는 것보다 이 위치에서부터 이렇게 화살표 방향대로 따라가면서 찾으면 더 빨리 가, 찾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연결, 이 단순 연결 리스트의 경우에는 그렇게 해서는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어, 바로 한 칸만 더 가면은 마지막 노드 null 포인터가 나오죠. 그래서 더 이상 찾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즉 모든 서치 작업은 아, 이 방향으로만 이루어진다 플러스 L에서부터만 반드시 시작해야 마지막 노드까지 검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임의의 노드부터 시작해서는 전체 노드를 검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나를 생각하다가 이 마지막 노드라는 표시로 null을 넣어 놓잖아요. 그러면 이 null이라는 노드는 항상 null 값을 가지고 있고 하는 일이 없게 되겠죠. 물론 하는 일은 있죠. 무엇이죠? 내가 마지막이다라는 표시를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런데 그 표시보다는 임의의 노드에서 시작해서 서치를 한 바퀴를 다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해서 이 마지막 노드 포인터가 첫 번째 노드를 가리키게끔 만들어 놓은 게 원형 연결 리스트예요. 그러면 이게 앞쪽을 가리키게 되면, 가리키게 해봅시다. 예, 앞쪽을 가리키게 되면 null 포인터가 아니라 다른 번지수를 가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 링크를 이용한 화살표가 뺑글뺑글 도는 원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름이 원형 연결이에요. 그러면 이제 단순 연결을 이 마지막 포인터인 null을 놀리지 않고 활용함으로써 원형으로 만들었다. 그랬을 때 이것도 장점만 있는 건 아니고 장단점이 다 있어요. 먼저 단점은 얘가 원래 하던 역할이 뭐였죠? 마지막 노드임을 가르쳐주는 노, 가르쳐주는 역할이었죠. 그래서 그 전에는 알고리즘이 어, 더 간단했어요. 링크 필드가 null인 거를 만나면 그냥 끝인 줄을 알면 되는데 이것은 stop돼야 될 지점을 알 수가 없어요. 링크 필드를 따라서 쭉 돌면 어, 어디가 시작인지 어디가 끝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순회할 때 무한반복에 빠질 우려가 있다. 이게 단점입니다. 장점은 아, 임의의 노드 주소, 즉 아무 노드 주소나 노드 주소 하나만 있으면 링크를 따라서 계속 순회해서 어, 이전 노드도 찾을 수 있고 어, 모든 노드가 방문이 가능하다. 이것이 장점입니다. 원형 연결 리스트, 단순 연결 리스트에서 뭘 수정해서 이게 되는지, 그래서 이걸 만들었을 때 단순에 대해서는 어떤 장단점을 가지는지 설명할 수 있게 잘 머릿속에 정리해 두세요. 이제 백구십 페이지 가서 원형 연결 리스트를 활용하는 소스가 있는데 어, 이 프로그램을 따라가면서 더 자세한 설명을 하고 어, 원형 연결 리스트일 때 삽입, 삭제, 탐색 과정에서 어떤 점이 달라지는지는 소스를 따라가면서 같이 설명하도록 할게요. 먼저 자기 참조 구조체는 단순 연결 리스트일 때 하고 원형 연결 리스트일 때 하고 달라지는 점이 없죠. 달라지는 점이 전혀 없어요. 마지막 노드의 어, 링크 값만 null로 가지느냐, 어, 유효한 노드 포인터를 가지느냐 이 차이만 있기 때문에 어, 구조체로 정의하는 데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똑같아요. 다음 이제 어, 연결 리스트, 원형이겠죠. 원형 연결 리스트를 순서대로 출력하는 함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아까 어, 이 첫 번째 라인에 CRT secure no warnings 안 들어있어서 추가했습니다. 어, 새로 추가된 내용이니까 유의해서 보시고요. 어, 색깔이 빨간색이네요. 예, 그러면 원형 연결 리스트의 모든 노드 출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노드 출력하고 그 다음에 링크 따라 움직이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어, null이 아닌 동안 가는 게 아니라 뭐인 동안 가야 되죠. 이게 바로 원형 연결 리스트를 투어하는, 탐색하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 지금 이게 circular list라고 해서 씨엘이라고 온 겁니다. circular list라고 해서 첫 노드 포인터가 왔겠죠. 그 첫 노드 포인터를 P에다가 할당해서 대입해서 P를 가지고 옆 노드로 옆 노드로 옮겨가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한 바퀴 돌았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출발 노드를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서는 씨엘을 출발 노드에다 고정시켜 놔서 기억하고 있어요. 기억하고 있으면서 while문에서 지금 현재 노드가 출발 노드하고 같으냐고 어, 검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같지 않다면 아직 한 바퀴 뺑 돌지 않은 거니까 계속하고, 같다면 그만해야 되겠죠. 같다면 while이 false가 돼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처음에 기억시키고 그 기억된 노드하고 같지 않은 동안 계속 어, 오른편으로 움직이면서 작업, 우리가 원하는 작업은 출력이죠. 원하는 작업을 한다 라고 했을 때 어, 지금 여기에서 봅시다. P에서 P에다가 씨엘을 넣었으니까 넣은 직후에 여기에서 do while이 아니라 while문으로 while 여기 있는 조건을 그대로 쓸게요. P가 not equal 씨엘인 동안 돌아라 라고 한다면 지금 금방 CL 값을 받았으니까 얘네 둘은 equal이잖아요. 그럼 while에서 빠져나가 버리겠죠. 예, 그래서 그거를 막기 위해서 do while문을 쓴 겁니다. 먼저 P에다가는 CL 값을 받고 그럼 두 개가 equal 상태인 거죠. 그 상태에서 첫 노드를 처리하고 링크 따라 이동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은 노드가 나타날 때까지 검사만 하면 한 바퀴를 돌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어, 첫 노드를 대입하자마자 그 두 개가 다르냐라고 비교하는 이거를 피하는 데는 do while이 어, 효과가 있었는데 이렇게 작성하면서 뭔가 문제가 하나 나왔어요. 어떤 문제일까요? 지금 이 함수, 만약에 빈 리스트여서 CL 값이 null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씨엘이 null인 상태예요. 그런데 들어왔어요. 그럼 여기 봅시다. 씨엘을 P에다 넣어요. P가 null이죠. null인 상태로 이 안에 들어가서 어, 이거를 합니다. null 포인터에다가 간접 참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 이 시점에 다운되죠. 프로그램이 다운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do while문으로 구성한 건 잘 했는데 여기에서 추가로 뭘 하면 되겠어요? if 씨엘이 또는 p가 null이면 return 이렇게 해주는 게 필요하겠죠? 예, 그 부분을 고려를 해주시기 바래요. 여러분들은 그 부분까지 어, 작성해 주세요. 지금 요거는 요대로 놔둘게요. 자, 다음 함수 봅시다. First, insert first node, 즉 첫 번째 노드로서 삽입하는 거예요. 노드가 여러 개 있을 때 그 중에 첫 번째 노드로서 이 x 값을 삽입해라 라는 어, 함수이죠. 그럼 여기 들어가서 뭐에 대해서 나눠놨는지 봅시다. 먼저 지금 삽입할 노드가 어, 이 연결 리스트에서도 첫 노드인지를 보는 거죠. 그럴 때는 CL 값을 변경해야 되니까 첫 번째 이게 지금 어, 처음 노드를 삽입받는 거예요. 그러면 어, 현재는 여기다 그릴까요? 네, 씨엘이라는 포인터가 현재는 null 포인터일 겁니다. 이게 빈 연결 리스트죠. 이런 상태에서 할당 받아서 데이터부를 채워 넣었죠. 그러면 할당 받아서 데이터부를 채워 넣었어요. 채워 넣은 다음엔 어떻게 해야 되죠? 이 씨엘이 첫 노드를 가리키고 이 첫 노드의 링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원형 연결 리스트는 링크를 따라서 계속 돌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자기 자신을 가리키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어, 수행해 줘야 돼요. 그럼 씨엘이 null이라면 어, 씨엘에다가도 new node를 놓고 넣고 new node의 링크에다가도 new node를 넣습니다. new node라는 건 저 할당받은 노드를 가리키기 위한 함수죠. new node 포인터 이렇게 가리키고 있죠. 예, 그래서 여기다가도 new node, 여기다가도 new node 넣어서 둘 다 이 노드를 가리키게끔 하면 되겠어요. 이게 어, 전혀 노드가 없을 때 첫 번째 노드로서 들어가는 방법이고요. 어, 이제 노드가 있는 상태에서 첫 번째 노드로 들어가는 거를 어, 생각해 봅시다.
자, 이렇게 노드가 세 개 있고 어, 씨엘이 요걸 가리키고 있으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뺑뺑이를 돌고 있지만 그 와중에도 이것이 첫 번째 노드인 거죠. 얘가 첫 번째 노드인 거예요. 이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첫 노드로서 어, 저 x값이 들어가길 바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디 어디를 고쳐야 될까요? 자, 여기에서 수정되어야 할 링크는 뭐뭐일까요? 씨엘은 첫 번째 노드를 가리켜야 되죠. 그러니까 씨엘도 새로 새로 그 생성된 노드를 가리키게끔 수정해야 되겠죠. 예, 요거 수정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 마지막 노드의 링크는 첫 노드를 가리켜야 되죠. 그러니까 이 마지막 노드의 링크도 이제 새로운 첫 노드를 가리켜야 되죠. 그럼 여기 새로 할당받은 노드가 생길 겁니다. 어, 얘는 당연히 new node가 가리키겠죠. 예, new node가 있고 요것도 링크 필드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얘도 이걸 가리키고 마지막 노드도 new node를 가리키고 new node의 링크 필드는 기존의 씨엘이나 마지막 노드의 링크가 가리키던 것을 물려받으면 되겠죠. 씨엘이 지금 기존의 첫 노드를 가리키고 있잖아요. 그럼 요 값을 여기다 복사해서 이렇게 가리키게 하면 될 거예요. 자, 씨엘도 얘를 가리키고 어, 마지막 노드도 링크 필드가 얘를 가리키고 이렇게 만들면 어, 첫 노드로서 삽입이 되는 것일 겁니다. 요거는 끊어지겠죠. 예, 됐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봅시다. else부로 들어왔을 때 할당 받아서 데이터부를 채워 넣는 것까지는 된 상태예요. 이제 링크부만 어, 정리를 하면 됩니다. 먼저 뭐를 하고 있냐면 temp라는 포인터를 가지고 맨 뒤까지 쭉 따라가서 마지막 노드를 temp가 가리키게 했어요. 어떻게 했죠? temp가 null이 아닌 null이 아닌 동안 가면 마지막 노드를 지나친다고 했죠. temp의 링크가 null이 아닌 동안 가도록 했었죠. 단순 연결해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temp에다 씨엘을 받아서 시작하는데 어, temp의 링크가 null이 아니라 씨엘인 것이 마지막 노드죠. 지금 씨엘이 첫 노드를 가리키고 있으니까 어, 이 노드다. 그럼 이 노드의 링크 필드가 씨엘 값을 가지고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어, 링크 필드가 씨엘 값하고 같은 걸 찾을 때까지 같이 않, 같지 않은 동안 계속 뒤로 찾아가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하는 작업은 뭔지 아시겠죠? temp가 마지막 노드를 가리키게 하는 거예요. temp 마지막 노드. 됐습니다. 그럼 어, 내가 고쳐야 될 게 마지막 노드의 링크와 씨엘과 new node의 링크니까 다 어, 각자 각자 변수를 가지고 가리키고 있으니까 아주 편한 상황이 됐어요. 그럼 뭘 먼저 고쳐야 될까요? 이 중에서 의미 있는 값을 갖고 있는 건 씨엘과 temp의 링크예요. 그런데 두 개 다 같은 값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new node의 링크를 먼저 값을 넣어주는 게 맞을 겁니다. new node의 링크에다가는 temp의 링크를 넣어도 되고 씨엘을 넣어도 돼요. 어차피 둘 다 어, 둘 다 기존의 첫 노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new node의 링크 값을 먼저 고쳤습니다. 여길 먼저 고쳤어요. 그 다음엔 어, 이거 두 개는 순서는 없어요. 둘 다 그냥 new node를 받으면 돼요. 이거 두 개는 어, 순서는 상관없다. 둘 다 new node를 가리키게끔 고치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링크 세 개를 수정해서 어, 첫 노드로서 새로운 노드를 추가해, 추, 추가하게 되었죠. 예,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원형 연결 리스트의 소스 중에서 지금 여기 육분의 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소스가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그런데 분량이 좀 너무 많고 길어서 여기까지로 끊고 어, 원형 연결 리스트의 후반부는 다음 주에 이어서 하도록 합시다. 여기까지 지금 메인 함수가 없어서 테스트가 안 될 텐데 원형 연결 리스트의 소스 부분은 눈으로만 잘 이해해 두시고 다음 시간에 어, 코딩해서 실행해 보도록 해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